A baby pigeon fell out of the tree. Fell. 이거는 fall이라는 동사의 과거형입니다. Fall, fell, fallen 이렇게 변화되거든요. Fall, fell, fallen 여기 있는 이 과거 동사로 이렇게 fell이 쓰였어요. 그래서 떨어졌다. A baby pigeon, 애기 pigeon 하면 요거는 비둘기입니다. 어린 비둘기가 fell out, 바깥으로 떨어졌어요. Of the tree, 나무 밖으로 떨어졌다. An elderly man saw it. 자, 여기서도 동사가 또 나왔죠? 이 동사는 see라는 동사의 과거입니다. See. 네, 여기 스펠링 빠졌네요. See, see, saw, seen 이렇게 삼 단 변화하거든요. 여기 나와 있는 봤다라는 동사 saw가 여기 쓰였습니다. Saw. The elderly man 하면 여기 elderly는요, 연세가 드신 이런 뜻인데, 근데 여기 ly가 있으면 대체적으로 부사거든요. 근데 이 단어는 elderly 했을 때 여기 형용사로 쓰였습니다. 나이가 드신이라는 형용사예요. 그래서 어, 노인이란 뜻이죠. 한 노인은 보았다. 뭘? 그것을 보았다. 그것이 뭘까요? 그것은 그쵸. 이 it은 앞에 있는 그 pigeon이죠. Baby pigeon이겠죠. 나무에 떨어진 그 pigeon. 그것을 보았다. 그 다음 여기는요, A, B, C 이렇게 순서 배열하는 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보면 So he did. 그래서 그는 했다. She said, bring it home. 그녀는 말했다. 갑자기 그녀가 나왔고 He told his wife가 나왔죠. 그러면 여기는 he, she 이런 거는 다 그쵸? 대명사잖아요. 그런데 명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대명사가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he told 말했다. His wife. 아, his wife. 그의, 그 노인의 아내. 할머니에게 얘기한 거죠. 그의 아내. 그는 그의 아내가 아내에게 말했다. 그래서 이 tell 동사 told도요. Tell, told, told입니다. 이렇게 변하거든요. 그래서 말했다. 그는 그의 아내에게 말했다. 그 baby pigeon에 대해서 말한 거죠. 그랬더니 she said, 그녀는 말했다. 누굴까요? 네.
His wife. His wife가 she죠. 그녀는 말했다. Bring it home. 그것, it은 뭘까요? 그렇죠. 그 baby pigeon이죠. 나무에서 떨어진 그 pigeon을 어, 집으로 데리고 와라. 명령문이죠. 집으로 데리고 오세요. 라고 그의 아내가 말했다. 그래서 so 그래서 연결어죠. 그래서 he did it. 그는 그렇게 했다. 즉 did가 뭐예요? 집으로 데리고 온 거. 그래서 그는 집으로 데리고 왔다. He named the pigeon Blanchon. Name, 이름 짓다. 그 pigeon을 Blanchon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She goes everywhere. She, 여기 있는 she는 누굴까요? 그쵸, 앞에 있는 그 pigeon이죠. Blanchon. Pigeon. 그 pigeon은, 그 새는 goes everywhere with him now. 그 새는 이제 그와 함께 그 elderly man이죠. 그 elderly man. 그 노인과 함께 everywhere 어디든 goes 갑니다. She likes to sit on his shoulder. She 또 뭘까요? 그렇죠. The pigeon Blanchon을 얘기하죠. 그 pigeon, baby pigeon은 likes to sit on his shoulder. On his shoulder. 그의 그 할아버지 어깨죠. Shoulder 위에 on 접촉의 on입니다. 전치사 접촉의 on. 그래서 어깨에 sit 앉는 것을 좋아합니다. She watches. 여기서도 역시 she는 뭘까요? 그렇죠. 그 baby pigeon이죠. She watches. 지켜봅니다. 뭘? Him, 그를. 즉, 그 elderly man, 그 할아버지를 지켜봅니다. 그 pigeon은 할아버지를 지켜봅니다. In his workshop. 어디에서? 그의 작업장에서 그 할아버지를 지켜봅니다. She spends time with him. 여기 she는 계속 그 pigeon을 얘기하죠. Spend, 시간을 보냅니다. Spend time, 시간을 보냅니다. 누구랑? With him, 그 할아버지랑 in his garden, 그의 정원에서. People ask, 사람들은 묻습니다. 뭐라고 묻나? How can you, 음, 음. 자, 어떻게 새랑 친구가 될 수 있나요? 라고 묻는 거죠. 그래서 how can you 라고 했는데 여기 can은 조동사니까 조동사 뒤는 뭐죠? 그렇죠. 동사 원형이죠. 그래서 how can be friend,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나요? With a bird. With a bird. 어떻게 새랑 친구가 될 수 있나요? 라고 사람들은 묻습니다. He says it's easy. 그는 말합니다. 그 할아버지죠. 그 그는 말합니다. 뭐라고 말하느냐? It's easy. 그것은 쉬워요. It'는 it is의 줄임이죠. It is. It's easy. 쉬워요. He just respects the bird. 그는 그 새를 존중할 뿐입니다.